미, 이, 여, 억,
이, 이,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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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여, 억, 미역,
어, 역. I think that's right.
미역, 수, 수, 건, 수,
수, 수, 우, 우,
수우, 거, 어, 언, 수, 거, 어, 언, 수건,
거, 어, 음, 거, 어, 음, 건. Wait, 니은.
수건,
건, 건. 오케이, 그냥.
언,
얘기해요.
리, 본, 리본,
리본, 리, 어, 그거 다섯.
리,
리, 리,
리는 리을은 이렇게 생겼잖아.
알아요.
리 글자 있는 리을이잖아. 리,
리, 이, 이,
이, 리, 이, 본, 보, 오, 온,
비읍, 리, 보, 온, 비읍, 오, 비읍, 오, 보.
보, 오.
왜 띄어쓰기요?
아니에요. 리본 두 개 같이 해요.
왜?
괜찮아요. 그냥 해도 돼요. 리보, 오,
비, 리, 리, 보,
오, 리보, 오, 은, 리본, 리본.
오, 오, 음,
미, 안, 했죠. 수박, 박, 수, 수우,
수, 우.
우, 바, 아, 악, 박.
지금은 두 개 글자만 읽고 있네요.
음흠. 수박,
수, 바, 바, 파,
박, 파,
파, 파,
파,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 비읍, 박, 수박,
오케이. 박, 박,
바, 아,
아,
악, 수박, 악.
감, 가엄, 가암.
어, 감. 아, 음,
산, 사아안.
산. 산. 여기 산산 적어도 돼요?
음. 산, 사, 아, 안, 산.
아, 음,
마, 늘, 마, 마, 아, 느, 느, 으, 을, 마늘, 느, 마, 마아,
마, 마, 아, 음, 으, 느, 으, 르, 너, 을, 나를, 마, 아, 를, 어, 를, 을,
마, 느,
마, 르, 어,
느,
르, 으, 르.
으, 를, 마늘. 편지, 펴, 여, 언, 지, 편, 펴.
왜 내가 어, 팔 했어요?
응?
팔 했어요?
네.
어.
이제 구예요. 펴.
펴, 마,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 비읍, 시옷, 이응, 지읒, 치읒, 키읔, 피읖, 펴, 여, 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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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 이, 편지,
어, 어, 여, 펴, 언, 편, 지, 지, 치 or 지, 지.
지, 음,
오케이. 아, 이거 엄청 이거 무서워. 어려울 거.
여, 언, 연기, 연, 여, 여, 언, 기,
영, 영, 기, 여, 어, 언, 기, 기역에 이, 기.
연기.
체크. 나 무서워요. 엄청 무서워. 나 안 볼게. 아, 오케이, 왜? 그거 하면 안 돼. <laughs> 내가 다 마셨어요.